완만한 능선의 마야 산맥이 아름다운 허밍버드 하이웨이를 따라 멜리즈 중부로 향한다. 단단히 채비를 하고 약간은 낯선 모험에 도전해 보는 시간. 그 출발은 세인트 허먼 블루홀 국립공원에서 시작한다. 독토의 80%가 열대 우림으로 우거진 밸리지에선, 그숲 아래 펼쳐진 또 다른 매력의 지하 세계를 탐험할 수 있다. So all these hills that we see, 과거 벌목꾼들이 쉴 곳을 찾다 우연히 발견한 동굴들. 1980년대 벨리즈 독립 이후에야 비로소 체계적인 지질 탐사가 시작됐다. 현재 지도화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이라 관광객 탐방이 허용된 건0.1% 정도. 오늘 내가 갈 크리스탈 동굴도 그중한 곳이다. 어둡고 깊은 동굴 입구, 전문 가이드와 함께 탐방을 시작한다. We see a nice color. This is all ashes. 놀랍게도 동굴 초입에는 모닥불을 피운 흔적이 켜켜이 쌓인 재가 되어 남아 있다. 마야인 종교 의식의 증거라고 한다. So today, you can

길은 아래로 깊숙이 뻗어 있다. 가방마저 벗고 지나가야 할 정도로 좁은 통로를 몸부대끼며 한참 지나자 어느 순간 시야가 트이면서 예상치 못한 경관이 펼쳐진다. 사방에 우윳빛 종유석들이 마치 정교하게 장식된 그리스 대리석 조각인 양 우뚝우뚝 솟아 있다. 음. 조명을 비추자 은은하게 빛이 투과되며, 종유석은 보석처럼 음. 빛난다. I... <laughs> 가이드 어깨 넘어 생각지도 못한 곳에 매달려 있는 건. 영락없는 바다 해파리, 크리스탈 동굴 이름처럼 그야말로 반짝반짝 영롱하다. It's k like I'm in the sea. Yeah. o w 가이드 안내에 따라 고개를 드니 도자기 파편이 보인다. a 신에게 공물을 바치러 마야인들은. 동굴 이 깊은 곳까지 내려온 거겠지. Do you drum it? Sounds all o right. 석주의 울림 소리가 은은하다. Is it okay to do it? All of this has been damaged by people. Ah. 길 없는 oh. 길. 앉은 채로 계속 비집고 내려가니 결국 발이 닿는다. 그리고 그 끝엔 얼굴을 잃어버린 자그만 해골이 뉘여져 있다. 쇠퇴기에 접어든 마야 문명은 부활의 안간힘을 쓰며 인신공양으로 피의 희생을 바쳤지만 결국 멸망하고 만다. So they thought that that would make a really great sacrifice that would make the rain god happy and send the rain but of course that wasn't the case <laughs> over the time they started to abandon the areas and the jungle started to recover yeah, and you know mm -hmm. the earth balanced itself but if you turn your light off it gets slightly dark mm -hmm.